새해 첫날부터 우리는 중요한 고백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올해 한 해도 어, 주님이 주인된 인생, 또 우리의 틀린 동기들을 내려놓는 축복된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오늘은 일월 일일 쉬는 날입니다. 나름대로 어, 송구영신이나 원단 메시지를 통하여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라고, 또 쉼을 통하여 한 해에 대한 또 주셨던 메시지에서 기도 제목을 찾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팔 장, 여호수아서 팔 장부터 들어갑니다. 마침 어, 작년까지 모든 불신앙을 제거하는 모습들이 나온 것이 감사하고, 이제 아이성을 점령하면서부터 계속적으로 승리하는 이스라엘의 모습들이 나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어, 이렇게 틀린 선택들을 하는 것도 나오지만 하나님은 결국 이스라엘로 하여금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십니다. 우리도 그런 축복을 누리는 현장을 변화시키는 응답의 사람들로 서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팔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이성 패배를 통하여 성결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부분들을 좀 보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말씀을 따라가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결국 그것이 그것을 탐심을 가진 것이 우상숭배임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을, 것임을 우리가 알고 말씀 따라가는 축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일 절 이 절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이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너는 여기 오늘 지금 이 얘기를 합니다. 지금 어, 아이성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이 아이성을 하나님이 네 손에, 여호수아의 손에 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냐면 너 손에 붙였다. 내가 너 손에 넘겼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고 계신 겁니다. 제가 참 궁금한 게 왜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갔는데 아이성에서는 그러지 않았는지, 그게 여호수아의 실수였는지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으셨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습니다. 이미 싸움은 끝난 거잖아요. 왜? 넘겨주셨, 주었다라고 넘겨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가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건 뭡니까? 이미 아이성의 패배로 두려움이 가지고 있고 놀라버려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주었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도 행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성이 이제 여리고성이 멸망하듯 멸망할 거라는 겁니다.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죽은 스스로 가지라. 여리고성에 있었던 것은 고스란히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첫 번째 거니까. 하나님이 싸워서 하나님 이기게 하셨으니까. 그러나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마음껏 가질 수 있도록 스스로 싸워서 이긴 것은 탈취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나, 그, 우리가 이제 다음에 보면 뭡니까? 타, 스스로 탈취하는 모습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두라 그럽니다. 이제 매복작전을 통하여 속이는 거죠. 이렇게 패배한 척 도망가는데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아이성을 차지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아, 이것은 뭐 초자연적인 어떤 여리고성에서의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전쟁인데요. 왜냐하면 지금 아이성이 전쟁에 도취되어 있고 이제 교만해 있고 저 별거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전략을 썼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지금요, 이제 삼만 명의 군사를 이렇게 뽑습니다. 그 뽑아서 밤에 아이 뒤편으로 성 뒤로 가게 하는데요. 어, 어, 성읍 뒤로 가가지고 그 성읍을 딱 쳐다보고 매복하는데 너무 겁나서 멀리하지 마라. 이미 그 성은 주셨고 딱 신호가 들어가면 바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가까이 매복하라고 딱 하면서 준비하라. 딱 스스로 준비하라. 딱 그때를 기다리라 라는 그 부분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이제 전략이죠. 매복 뒤에 이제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성읍 앞으로 가서 첫 번째 아이성에서 했던 그 삼천 명의 싸움처럼 이제 오천 명을 데리고 가서 그렇게 할 건데요. 그렇게 하면서 그들이 나와서 싸우려고 할 때 조금 패배한 척 도망을 가는 겁니다. 유인을 하는 거죠.
멀리 도망했을 때 들어가라. 이유가 있다. 이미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셨다. 주시라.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라. 예, 진짜요. 텅 문도 안 닫고요. 나가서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러 가는 겁니다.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에서 잤더라. 지금 너무나 중요한 시기죠. 어찌 보면요, 전환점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성읍을 취할 때, 취하면 이제 자기 걸로 취하는데 불살라라, 응징해라. 우리를, 우리에게 어, 대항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줘라, 이거겠죠. 물론 이것은요, 가나안 정복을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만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역사의 수레바퀴를 통하여 세상을 심판하시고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들의 죄악이 관영하면 그 죄악에 맞춰서 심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우리 죄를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없는 사람으로 더 이상 죄 짓지 않기 위하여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번에 이것이 정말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백성과 같이 자면서 백성들을 격려하고 힘을 주는 일들까지 하게 되는 거죠. 아, 지금 이스라엘이 하는 전쟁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하는 그 약속하신 그것을 차지하고 누리는 전쟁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그 역사의 수레바퀴에 또 뭡니까? 언약을 성취하고 심판하고 또 메시아를 위한 귀한 전쟁이기도 합니다. 우리 역시 그 모든 걸어가는 걸음걸음들이 그런 축복의 걸음임을 알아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말씀 속에 있는 것, 말씀과 같이 거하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죄를 뭐요? 멀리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오늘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축복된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 우리가 사실은 십이월 다섯째 주 마지막 주의 메시지를 이번 주간에 보고 있습니다. 원단의 말씀은 우리가 믿음의 도전이란 말씀을 받지만 이제 주일 메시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단에게 장악된 세상, 노예된 세상이 아니라 거기서 빠져나와 광야를 지내서 그 가나안을 다시 정복하는 세상 속에 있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나야 됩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만 섬기는 그것보다 더 큰 것이 없거든요. 그래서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걸 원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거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삶을 원하십니다. 네가 뭔가를 하라, 나한테 뭘 바치라가 아닙니다. 넌 나와 함께 있으면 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된다. 이 말씀을 계속하십니다. 오늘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속에서 또 현장도 살려야 되겠죠. 내년에는 우리가 큰 것을 보겠다라고 작년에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올해 분명히 하나님이 중요한 것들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가 이천십칠 년 마지막에 기도하고 내년에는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했던 그것이 그대로 올해에는 성취가 되어지고 응답으로 오게 될 것입니다. 응답으로 누리기 위해서요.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요. 여러분 진짜 소통하는 그런 전도팀이, 복음으로 소통이 되는 전도팀이 세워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그런 응답을 주실 것이고 여러분에게도 그런 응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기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꾸준히 말씀 따라가고 또 성경을 계속 봐나가며 더 깊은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일 년 하나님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만큼은 말씀 따라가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결, 결단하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가며 주님께 맡기며 말씀이 항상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아이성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 걸림이 되는 모든 것들을 주님이 친히 제거하시고 또 싸우시고 승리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